안녕하십니까. 매일신문 뉴스 한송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얼마 전 칠곡군 왜관읍에서 불특정인을 상대로 한 이른바 묻지마 흉기 난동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같은 지역에서 또 비슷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지난 삼 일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쯤 칠곡군 왜관읍의 한 교회에서 스물세 살 김모 씨가 교회 사택으로 들어가던 쉰네 살 여성 A씨에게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이 사고로 A씨가 왼팔과 오른손 손가락 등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김 씨는 범행 직후 주변 건물로 달아났지만 비명 소리를 듣고 나온 교회 신도에게 붙잡혀 현장에서 검거됐습니다. 김 씨는 삼 일 오전 자신의 집에서 어머니와 아침을 먹다가 갑자기 불만을 드러내고 집을 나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찰은 발달장애를 앓았다는 김 씨의 진술과 수년 전부터 정신과 약물 치료를 받아왔다는 주변의 말을 토대로 범행 동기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연말 대선을 앞두고 여야 모두 복지 공약을 쏟아내고 있는 가운데 내년부터 각종 금융상품의 비과세 제도가 상당수 축소되거나 폐지됩니다.
예, 자본주의 사 점 공 시대 하에 저성장, 고물가, 장수시대의 재무관리는 매우 중요한 요소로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절세 상품을 활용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금년도 팔월 팔일 기획재정부에서 입법 예고된 금융 관련 세법 개정사항에 따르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한도가 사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으로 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특히 저축성 보험의 경우 중도 인출 시 비과세 혜택을 배제시키는 걸로 예고가 됐습니다. 두 번째, 계약자 변경 시 변경일로부터 십 년 기산을 새로이 하는 부분, 또 종신연금 수령 시 연금소득세 과세 문제가 입법 예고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채권에 대한 변경 내용입니다. 현재에는 십 년 이상 비과세 채권을 보유할 경우 보유기간에 관계없이 비과세 혜택이 주어졌지만 내년도부터는 삼 년 이상의 경우에만 분리과세를 적용하는 걸로 바뀌고 있습니다. 또 요즘 시중에서 인기가 많은 물가연동 국채의 경우 이천십오 년도부터는 원금 상승분도 과세를 하는 걸로 예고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사회초년생이나 직장인들이 활용할 수 있는 상품 두 가지가 신설이 됩니다. 그 하나는 재형저축으로 연간 천이백만 원 한도 내에서 이자소득 및 배당소득이 비과세되는 상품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장기펀드 경우 불입액의 천오백만 원, 연간 육백만 원 한도로 소득공제가 가능한 상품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활용하시면 재무관리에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금반 예고된 세제 관련과 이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해야 될 내용으로는 목돈 또는 적립식 상품을 잘 활용하시면 현재 이자소득은 누구나 십오 점 사 퍼센트 납부를 해야 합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종합과세 대상자는 최고 사십일 점 팔 퍼센트까지 과세를 하지만 제도 변경 전에 비과세 상품을 적절히 활용하시면 평생 이자소득에 대해서 세금이 면세되는 혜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때 가족 명의를 적절히 활용한다라든지 또 단기적인 시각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비과세 상품을 활용하시고 필요시 중도인출 또 필요시 추가 납입을 활용하시면 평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개정과 관련하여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가을 이사철을 맞아 대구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모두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대구 지역 전세 시장을 중심으로 매매와 전세 가격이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 부동산 업체의 조사 결과 최근 이 주간 지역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지역별로는 남구가 영 점 이팔 퍼센트로 오름폭이 가장 컸고 동구 영 점 일오 퍼센트, 북구 영 점 일삼 퍼센트, 서구 영 점 영팔 퍼센트, 달서구와 수성구가 각각 영 점 영삼 퍼센트, 달성군 영 점 영일 퍼센트 등이었습니다. 전용 면적별로는 육십구에서 팔십이 제곱미터가 영 점 일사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올랐고 백십구에서 백삼십이 제곱미터형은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해 대조를 이뤘습니다. 같은 기간 전세 가격은 수급 불균형이 심화되면서 남구가 영 점 이이 퍼센트 오른 것을 비롯해 북구 영 점 이일 퍼센트, 서구와 수성구가 각각 영 점 일육 퍼센트, 동구 영 점 일일 퍼센트 등 전체적으로 평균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매매와 전세 가격 모두 상승세를 보이기는 하지만 지난해 가을이나 올 봄에 비해서는 상승세가 다소 둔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말 치러지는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와 함께 경북 지역 세 곳의 재·보선 선거가 실시됩니다. 오는 십이월 십구일 제십팔 대 대통령 선거와 함께 경북 지역 선거구 세 곳에서 재·보선이 치러집니다. 해당 선거구는 예천군 가선거구와 다선거구, 봉화군 다선거구로 기초의원이 사직 또는 퇴직하거나 사망한 선거구입니다. 예천군 의원 재보궐선거는 지난 칠월 의장단 선거 과정에서 금품거래와 관련해 장모 의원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정모 의원은 사법 처리되자 사직한 데 따른 것입니다. 경북도 선거관리위원회는 구속 기소돼 징역형을 선고받고 상고한 최병국 경산시장에 대한 재판 결과 등에 따라 재보궐선거가 열리는 선거구는 더 늘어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경북 구미에서 발생한 화학공장 불산가스 누출 사고가 이 차 피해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주민 사백여 명이 병원 치료를 받았고 소방관이 피부에 발진 증세를 보이는 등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경북 구미의 화공업체 가스 누출 사고로 인해 이상 증세를 보이는 주민이 많아지고 사고 인근 지역에서 재앙 수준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구미시는 지난달 이십칠일 사고가 발생한 이후 삼 일까지 주민 사백여 명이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사고 당일 출동한 상당수 소방관이 피부 발진이나 기침 등의 증세를 보여 차례로 검진을 받고 있습니다. 사고 현장에 인접한 산동면 봉산리는 식물이 말라 죽고 소가 콧물을 흘리거나 기침을 하는 등 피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불산은 매우 유독한 가스로 기체 상태로 체내에 흡수되면 호흡기 점막을 해치고 뼈를 손상시킬 수 있으며 신경계를 교란시킬 수 있는 물질입니다. 그러나 구미시와 정부는 별다른 대책을 세우지 않고 있어 철저한 역학조사와 주민 대피 등 특별 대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 환경운동연합은 산동면 봉산리 일대만이 아닌 신당리, 양포동, 임천리까지 가스 누출로 피해를 입은 모든 지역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하고 주민을 피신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쾌청한 가을 하늘을 보이며 오늘 대구 경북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경북 북부지방에는 오후 한때 구름이 많겠고 북부 산간지방에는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으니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낮 최고 기온은 이십이 도에서 이십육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월 사일 매일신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